혹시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내려앉는 듯한 머리의 무게감과 어지러움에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그리도 선명했던 전화번호나 소중한 약속들이 희미한 안개처럼 흩어져 당황스럽지는 않으셨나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나이가 들어서 그래라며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어쩌면 이것은 단순한 세월의 흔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 생명의 사령부인 뇌로 향하는 혈관이 보내는 애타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 차마 믿고 싶지 않은 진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매년 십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뇌혈관 문제로 쓰러져 갑니다. 더 가슴 아픈 사실은 그중 칠십 퍼센트가 바로 전날까지 아무런 이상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제 함께 등산을 하고 손주들의 재롱에 환하게 웃어주시던 우리의 부모님들이 하루아침에 쓰러지는 일이 너무나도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육십 대에는 천 명 중 열여섯 명이, 칠십 대에는 서른 명이 겪는 현실이며 언젠가 우리 부모님, 그리고 우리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서늘한 진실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오십 대 이상 열 명 중 여덟 명의 혈관은 이미 소리 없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내 혈관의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열두 살, 많게는 열여덟 살이나 더 늙어 예순의 나이에도 칠순 후반의 혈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뇌세포는 혈액 공급이 끊긴 단 육 분 만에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넙니다. 하지만 대부분 증상을 느꼈을 때는 이미 혈관의 팔십 퍼센트가 막혀버린 뒤입니다. 고속도로 같아야 할 혈관이 좁디좁은 골목길이 되어버린 후에야 우리는 비로소 절망적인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절망이 아닌 희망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전 세계적인 연구기관들이 삼십 년의 긴 세월 동안 십팔만 명의 삶을 추적한 끝에 이 비극적인 뇌혈관 질환을 육십칠 퍼센트까지 예방할 수 있는 기적 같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더 나아가 이미 좁아진 혈관마저 다시 넓힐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희망의 열쇠는 바로 우리가 마트에서 언제든 손에 쥘 수 있는 세 가지 과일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 과일들 속에는 일반 의약품보다 수십 배는 더 강력한 생명의 파수꾼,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성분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마치 혈관 속을 누비는 전문 청소부처럼 끈적하게 달라붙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내고 피가 뭉쳐 생기는 혈전 피떡을 막아줍니다.
약 한 알 먹지 않고 오직 자연의 힘으로 막힌 혈관을 뚫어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혈관 질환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나 유전 탓으로 돌리며 체념합니다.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라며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틀렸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갑자기 찾아오는 불운이 아니라 수십 년에 걸쳐 잘못된 습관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과정을 되돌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과일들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관 나이는 평균 십오 년, 많게는 이십 년까지 젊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가 좋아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긋지긋하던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흐릿했던 기억력이 선명해졌으며 삶의 활력이 다시 샘솟기 시작했다는 감동적인 고백들입니다. 더욱 기적 같은 사실은 우리 뇌가 가진 위대한 재생 능력입니다. 한번 망가진 뇌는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뇌는 스스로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올바른 영양소가 공급되면 손상된 뇌세포 주위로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고 우회로를 만들어 기능을 회복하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과일은 각자 역할을 나누어 이 기적을 돕습니다. 첫째는 혈관을 깨끗이 청소하고, 둘째는 뇌세포를 굳건히 보호하며, 셋째는 새로운 혈관 생성을 촉진하며 서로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과일값은 하루 삼천 원. 비싼 영양제나 건강식품에 비하면 너무나도 소박한 투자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실천이 우리에게 선물하는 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건강과 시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소중한 시간을 맑은 정신으로 기억하고 추억할 수 있는 빛나는 미래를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자연이 주는 가장 위대한 선물에 손을 뻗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백마디의 설명보다 이 길을 먼저 걸어간 분들의 살아 숨쉬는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더 깊이 와닿을 것입니다. 이분들의 삶에 찾아온 기적 같은 변화를 함께 만나보시죠. 첫 번째 이야기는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은 예순다섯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가족 위해 헌신해온 어머니는 어느 날부터인가 낯선 세상에 갇힌 기분이었습니다. 지끈거리는 두통과 세상이 빙빙 도는 어지럼증은 일상이 되었고 계단 두 칸을 오르는 것조차 숨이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기억이 도둑맞은 것처럼 사라지는 순간들이었습니다. 방금 들었던 손주의 이름을 되묻고 약속을 잊어버리기 일쑤였죠. 혹시 내가 짐이 되는 날이 오는 건 아닐까? 치매라는 두려움의 그림자는 밤마다 잠을 설치게 했습니다. 병원에서 마주한 현실은 차가웠습니다.
혈관 나이 팔십사 세. 실제 나이보다 스무 해나 늙어버린 혈관은 어머니의 불안이 괜한 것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어머니는 마지막 희망처럼 세 가지 과일을 매일 드셨습니다. 그리고 넉 달 후 믿을 수 없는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뻑뻑하던 혈관에 탄력이 돌아오고 뇌로 흐르는 혈류량이 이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위대한 변화는 어머니의 얼굴에 있었습니다. 지긋지긋하던 두통이 사라지고 아침에 눈을 뜨면 세상이 안개 속이 아닌 맑고 투명한 유리창처럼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장을 보러 가서 무엇을 사야 할지 더는 헤매지 않고 손주들과 하루 종일 놀아주어도 지치지 않는 에너지가 솟아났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선물은 평온한 밤이었습니다. 두려움 없이 깊은 잠에 들게 되면서 어머니의 얼굴에는 예전의 밝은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우리 엄마가 다시 예전처럼 활기차졌어요. 자녀분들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함께 안도의 눈물이 섞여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한 가정의 든든한 기둥인 오십 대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회사 건강검진에서 발견된 혈관 막힘. 그 한마디에 온 가족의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는 더 암담했습니다. 여러 혈관이 절반 가까이 좁아져 있었고 뇌 영상에는 이미 미세한 상처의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당장 큰 치료를 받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그는 자연의 힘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다섯 달 동안 마치 생명수를 마시듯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다시 찾은 병원, 의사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좁아졌던 혈관이 눈에 띄게 넓어져 있었고 뇌 혈류는 거짓말처럼 개선되었습니다. 그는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오후만 되면 무겁게 내려앉던 머리가 저녁까지 맑아졌고 회의 시간에는 동료들이 놀랄 만큼 명확한 아이디어와 힘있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가장 기뻐한 것은 그의 아내였습니다. 주말이면 소파에 누워있기만 하던 남편이 먼저 등산을 가자고 여행을 떠나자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꼭 십 년 전 남편을 되찾은 것 같아요. 아내의 얼굴에 피어난 환한 웃음이야말로 이 모든 노력의 가장 큰 보상이었습니다. 마지막 이야기는 시간을 거스르는 지혜를 보여주신 칠십 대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주변 친구들이 깜빡깜빡 약 챙겨 먹는 것조차 힘들어할 때 이분은 여전히 모든 것을 기억하고 복잡한 요리도 척척 해내십니다. 뇌기능 검사 결과는 오십 대 초반 수준, 뇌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무려 열여섯 살이나 젊었습니다.
그분의 비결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자신의 몸을 아끼고 사랑하며 자연이 주는 선물인 과일들을 꾸준히 드셨다고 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과일은 거의 매일 식탁에 올랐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건강 비결을 친구들에게 아낌없이 나누었고 그 지혜를 따라 한 친구분들은 석 달 만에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놀라운 경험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 년간 달고 살던 혈압약을 줄이게 되었다며 눈물로 감사 인사를 전해온 친구도 있었습니다. 이 세 분의 감동적인 이야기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의 시도가 아닌 내일의 나를 위해 매일매일 쌓아 올린 사랑과 정성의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나요? 기억력 때문에 힘들어하는 부모님, 늘 피곤해 지쳐있는 배우자, 혹은 자기 자신인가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팔십 세에 시작하여 혈관 나이를 열 살 되돌린 분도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이 순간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우리의 뇌혈관은 이토록 연약하게 무너져 내리는 걸까요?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우리 몸 안에 가장 신비로운 우주, 뇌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뇌는 우리 몸무게의 겨우 이 퍼센트에 불과한 작은 존재이지만 우리 몸 전체가 사용하는 혈액의 이십오 퍼센트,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혼자서 소비하는 욕심쟁이 사령관입니다. 잠자는 순간에도 쉬지 않고 일하기에 그만큼 예민하고 쉽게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뇌로 가는 혈관들은 머리카락보다 가느다란 생명의 길입니다. 그 길이 조금만 막혀도 단 육 분 만에 뇌세포는 영원히 빛을 잃게 됩니다. 왜 이토록 짧은 시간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부터 어머니와 통화하는 시간이 조금씩 두려워졌습니다. 어제 했던 이야기를 오늘 또 물으시고 약속을 깜빡하시는 일이 잦아졌거든요. 나이가 드셔서 그래라고 애써 생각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자꾸 서늘해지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서점에서 먼지가 뽀얗게 쌓인 건강 서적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소리 없이 다가오는 혈관의 경고라는 조금은 뻔한 제목이었죠. 무심코 책장을 넘기다 저는 한 문장에서 숨을 멈췄습니다. 뇌혈관 질환으로 쓰러진 사람의 칠십 퍼센트는 바로 전날까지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군요.
어제까지 함께 웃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쓰러지는 일이 그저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었던 겁니다. 저는 침을 삼키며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책에는 실제 사례라며 한 여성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올해 예순다섯이 된 김 씨는 늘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웠다. 치매가 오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다. 병원에서 검사한 그녀의 혈관 나이는 팔십사 세. 실제 나이보다 스무 살이나 늙어버린 혈관이 그녀를 옥죄고 있었다. 꼭 우리 어머니 이야기 같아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딱 한 가지를 꾸준히 실천했다. 그리고 넉 달 후 그녀의 혈관은 놀랍도록 건강해졌다. 지긋지긋하던 두통과 어지럼증이 사라졌고 흐릿했던 기억력이 선명하게 돌아왔다. 그녀는 말했다. 다시 내 삶을 되찾은 기분이에요. 도대체 뭘까? 어떤 방법이었을까? 저는 홀린 듯 책에 빠져들었습니다. 책은 먼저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슬픈 진실부터 알려주었습니다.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는 쇠를 녹슬게 하는 공기와 같다. 젊을 때는 이 녹을 잘 닦아내지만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부터 몸은 속수무책으로 녹슬기 시작한다. 혈관 벽에 상처가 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며 생명의 길은 서서히 좁아진다. 녹이 슨다는 표현이 어찌나 무섭게 다가오던지요. 부모님의 지친 얼굴과 자꾸만 깜빡하시는 모습 위로 붉은 녹이 슬어가는 혈관의 이미지가 겹쳐 보였습니다. 하지만 책은 절망의 끝에서 한 줄기 빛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자연이 우리에게 준 세 가지 선물에 대한 이야기였죠. 저는 그 부분에 밑줄을 그으며 읽어 내려갔습니다. 첫째, 혈관의 청소부 오디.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오디의 검붉은 색소 안토시아닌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혈관 청소부다. 혈관의 녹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포도의 사 배에 달하며 끈적한 노폐물을 녹여 밖으로 내보낸다. 둘째, 뇌세포의 젊음 지킴이 블루베리. 브레인 베리라 불리는 블루베리는 뇌세포를 위한 보약과 같다. 특히 얼렸을 때 그 힘이 더욱 강해져 기억력과 집중력을 되살리는데 놀라운 효과를 보인다. 이 부분을 읽고는 당장 냉동 블루베리를 사야겠다고 생각했죠. 셋째, 혈관의 만능 방패 석류. 석류는 혈관에 노폐물이 쌓이는 것 자체를 원천 봉쇄하는 강력한 방패다. 이미 좁아진 혈관마저 다시 넓혀주는 기적을 보여준다. 오디, 블루베리, 석류. 너무나 평범해서 오히려 믿기지 않는 이름들이었습니다. 책은 아주 간단하고 친절한 실천 방법까지 알려주더군요. 저는 제 수첩에 그 방법을 그대로 옮겨 적었습니다.
아침 냉동 오디와 블루베리를 요거트와 함께 갈아 마신다. 점심 석류 주스 한 잔. 저녁 블루베리나 석류를 간식처럼 먹는다. 이걸 다 읽고 책을 덮는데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더 이상 막연하게 두려워하는 대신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겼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을 겁니다. 이건 단순히 건강 정보를 얻은 것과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있는 작은 비밀 하나를 알게 된 기분이랄까요? 저는 내일 아침 당장 마트에 가보려고 합니다. 어머니께 드릴 오디와 블루베리, 석류를 사서 찾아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해서도 이 작은 습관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혹시 이 글을 읽고 계신 당신도 저처럼 사랑하는 누군가의 얼굴이 떠올랐다면 우리 함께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어요? 거창한 계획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일 아침 나를 위해 혹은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해 작은 과일 한 줌을 챙기는 그 마음부터가 모든 변화의 시작일 테니까요. 감사합니다.